남해안부터 시작된 비가 아침부터 부산으로 확대되고 있는 9월 17일 목요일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꼈지만 저녁부터 밤사이 비는 소강 상태가 된다고 해요. 우리의 몸은 아프기 전에 꼭 뭔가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 가끔 어지럽고 다리에 힘이 풀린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이야기를 듣고는 바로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번아웃도 전조가 있다고 했듯이 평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했는데 병원에 입원한 뒤에야 느끼고 후회했어요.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면서 작은 것도 챙길 수 있어야겠어요. 사람이 쓰러지거나 건물이 무너지기 전에 반드시 전조가 있다고 해요. 그런 전조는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쳐 조금씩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게 되어요. 어쩌면 귀를 막거나 눈을 감고 그런 상황을 기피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동차도 기름이 바닥나면 빨간 불이 들어오는데 그 신호가 나타난 후 얼마나 달릴 수 있는지 무모한 내기를 한 적도 있어요. 건물에 이상 신호가 있을 때 바로 수리하는 것이 필요해요. 자동차도 기름이 바닥나기 전에 보충해 주어야 안전하게 달릴 수 있어요. 우리 몸에서도 전조가 나타날 때 병원에서 진료를 받든지 운동을 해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해요. 이유가 없는 피로감이나 소화불량은 번아웃의 신호라 생각하고 그 전조 현상이 보일 때 그냥 지나치지 말고 몸을 챙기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해요. 번아웃을 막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피할 것이 아니라 주위의 문제를 찾아야 해요. 문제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번아웃 없이 건강하게 성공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주된 차이점 중 하나가 번아웃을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요. 자신이 해결할 문제들을 찾아다니면 번아웃을 피할 수 있지만 순간에 힘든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 온갖 시도를 하면 번아웃 되어요. 위험의 전조를 해결하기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문제를 해결했을 때 모든 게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되어요. 순간에 곤란하고 어려운 문제를 피할수록 나중에 원상태로의 회복에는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게 되어요. 문제의 전조를 회피하면 당장은 편하고 좋을지 모르지만 얻는 것도 없고 더 많은 것을 잃게 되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문제를 적극적으로 환영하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